여기 오늘도 약을 타기 위해 병원으로 향하는 70대 양씨 할머니가 계십니다. 할머니는 2년 전 관절염이 악화돼 병원에서 약을 처방받았습니다. 하지만 얼마 안가 평소보다 혈압이 상승해 다른 병원에 가서 혈압약을 받았습니다. 할머니는 단순 나이가 들어 혈압이 올라갔다고 생각했습니다. 관절염과 혈압약을 동시에 먹던 할머니에게 어느 날 몸이 점점 붓는 증상인 부종이 생겼습니다. 할머니는 음식을 평소에 싱겁게 먹는 편이라 의아했습니다. 그래서 또 다른 병원 의사 선생님께 부종 증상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음식을 싱겁게 먹는 편이 아닌데 왜 몸이 붓는지 모르겠어요.
이 말을 들은 채도 안 하고 의사는 평소보다 짜게 드시진 않았어요 라고 재차 물어보며 약을 하나 더 처방해 줬습니다. 부종약을 처방받고 얼마 후에 할머니에게 통풍이 생겼습니다. 맥주를 즐겨 마시는 것도 아니고 집안 내력도 없는데 갑자기 통풍이 생겨 할머니는 의아했습니다. 고기를 좋아했던 할머니였기에 자식들은 고기를 너무 먹어서 그런 거 아니냐며 병원에 가보라고 거듭 조언했습니다. 그렇게 통풍을 치료받기 위해 또 다른 병원에 방문해 통풍 조절제 약을 처방받고 얼마 안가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간 수치가 확 나빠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본 의사는 재차 간보호제를 처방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근 2년 동안 할머니가 먹는 약의 개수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었습니다. 관절염을 치료하기 위해 병원을 방문했다가 약이 순식간에 10개 정도가 됐습니다. 할머니는 이 약들을 다 먹기도 힘들었습니다. 할머니는 이전까지는 약을 거의 먹지 않고 건강기능식품 정도만 챙겨 먹을 정도로 몸이 건강했습니다. 하지만 병원을 가서 처방해주는 약을 먹는데 계속 몸이 안 좋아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할머니는 원인을 알지 못했습니다. 하루 종일 누워있는 할머니에게 딸이 다가와 말을 건넵니다.
엄마, 암도 아니신데 못 드시고 왜 계속 누워만 있으세요?
딸은 점점 대소변도 못 가리시고 자꾸 깜빡거리는 엄마를 보며 엄마가 치매인지도 의심했습니다. 그래서 딸은 엄마를 데리고 신경과에 가 치매 검사를 받았습니다. 딸의 불안했던 예감대로 할머니는 치매 판정을 받았습니다. 할머니는 그곳에서 치매약과 뇌영양제를 처방받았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를 괴롭히는 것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치매약 중에는 요실금을 악화시키는 부작용을 가진 약물이 있었는데 이것 때문에 할머니는 밤마다 소변이 마려워 세 번씩 깨는 일상을 반복해야 했습니다. 이에 따른 할머니를 데리고 다시 비뇨기과를 방문해야 했습니다. 소변 때문에 자주 깬다는 할머니의 말을 들은 의사는 더욱 강한 약을 할머니에게 처방해줬습니다. 하지만 이 약은 졸림과 무기력증을 유발하는 부작용이 있었습니다. 약을 장기 복용하다 보니 몽롱하고 어지러움 증상이 심해졌던 할머니는 그만 침대에서 떨어지며 뼈가 부러지는 낙상 사고를 당했습니다. 할머니는 더 이상 일상생활이 불가능한 상태가 되어버렸고 자식들은 바빠서 아무도 할머니를 간호할 수 없었습니다. 할머니는 이렇게 요양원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할머니는 단지 무릎이 아파 관절염을 예방하고자 병원을 방문했는데 결과적으로 요양원에 들어가는 상황이 됐습니다. 여러분은 할머니가 이렇게 된 게 병원에서 처방받은 약들 때문이라는 게 믿어지시나요? 할머니는 그냥 의사가 처방해준 약을 먹었을 뿐이었는데 점점 중증 질환자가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혹시 양씨 할머니처럼 의사가 처방하는 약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주는 대로 다 먹고 있지 않으신가요? 혹은 고령의 부모님과 시부모님 대신 약을 받아오는데 그냥 이 약 저 약 다 받아오지는 않으신가요? 하지만 이제는 이렇게 처방받은 약을 무작정 믿고 다 먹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나라 노인분들은 지금 너무 많은 약을 복용하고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한국보건의료연구원에서 2012년부터 2021년까지 총 10년 동안 66세 인구 약 330만 명의 약물 섭취 현황을 분석한 결과 만 66세에 접어든 젊은 노인분들 중 무려 35.4%가 5개 이상의 약을 한 해 동안 3달 이상 복용하고 있으며 이 중 8.8%는 무려 10개 이상의 약을 동시에 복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듯 약을 5개 이상 먹는 분들이 있어봐야 얼마나 있겠나 싶지만 실제로 65세 이상 노인분들 중에 약을 5개 이하로 먹는 분들을 찾기 더 어려운 수준이라고 합니다. 건강보험공단의 노인실태조사에 따르면 우리나라 전체 노인 처방약 개수는 5.3개라고 합니다. 안타까운 말이지만 약물 부작용을 약물로 덮는 것이 지금 현재의 실태라는 말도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젊을 때와는 달리 신진대사가 느리고 약물에 더욱 민감해지기 때문에 같은 약을 먹어도 부작용이 일어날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복용하는 약의 개수를 점점 줄이는 것이 중요함에도 오히려 점점 늘어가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렇게 약을 많이 먹는 것을 다제약물 복용이라고 하는데 이 다제약물 복용이 큰 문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만성질환을 1개 이상 보유함과 동시에 10개 이상의 약을 60일 이상 복용하는 환자를 다제약물 복용자라고 칭하는데 고령인구와 만성질환자의 증가로 여기에 속하는 환자의 수가 2019년 81만 5천 명에서 2022년 117만 5천 명으로 크게 늘었습니다. 하지만 약의 개수가 증가하는 것은 실제로 병원에 입원할 확률과 심지어 사망률을 올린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건강보험 일산병원 연구소에서 발표한 다제약물 복용자의 약물 처방현황과 기저질환 및 예후에 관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5개 이상의 약을 먹는 사람은 그보다 적게 약을 섭취하는 사람보다 병원에 입원할 확률이 18%, 사망할 확률은 무려 25% 높다고 합니다. 심지어 처방약의 개수와 입원 및 사망 위험이 거의 정비례 수준이라는 자료도 있습니다. 약을 11개 이상 복용할 경우 2개 이하로 복용하는 사람들보다 입원 위험이 45%, 사망 위험은 54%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이는 즉 약을 많이 먹는 것 자체가 역설적이게도 건강을 위협함을 보여주는 연구 결과입니다. 서울아산병원 노년내과의 정희원 교수님의 말에 따르면 복용하는 약의 개수가 5개를 넘어가면 약으로 인한 부작용을 겪을 가능성이 올라가고 약을 10개 이상 복용할 시 부작용이 발생할 확률은 100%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이렇듯 약을 무작정 많이 먹는 것은 오히려 내 몸에 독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옷 하나를 고르는 것에도 많은 것을 따지고 고민을 하지만 유독 병원에 가서 약을 처방받을 때는 무조건 의사 선생님의 말이 정답이라고 생각하고 의사 선생님이 처방해주는 약을 먹는 것이 옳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약은 우리 몸속 안으로 들어오는 것이고 우리의 건강과 바로 직결되기 때문에 스스로가 약을 잘 따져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모든 의사가 그런 건 아니고 훌륭하신 분들도 많지만 사실 환자의 말을 듣기 귀찮아하는 의사들도 많은 것이 현실입니다. 어떤 분은 당과 고지혈증이 있었지만 혈압은 없었는데 류마티스내과에서 비스테로이드 진통제를 처방받아 오래 복용을 했고 어느 날부터 갑자기 부정맥이 심해져 다시 병원을 갔더니 고혈압약을 처방받아야 할 정도로 혈압이 나빠지고 혈관들도 좁아져 있었다고 합니다. 이게 끝이 아니라 몸과 얼굴이 심하게 붓는 증상, 그리고 얼마 뒤부터는 발가락에 열이 나면서 붓고 칼로 저미는 듯한 통증으로 통풍약을 처방받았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염증 생기는 부위마다 각자 다른 병원을 다니다 보니 어느 순간 먹는 약이 12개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약은 먹는데 몸은 자꾸 더 나빠지고 설사와 변비를 번갈아 하며 온전한 배변은 생각지도 못하고 위장이 움직이지 않는 듯한 느낌마저 들었다고 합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비슷한 종류의 위장약을 한 번에 3알씩 먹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이분은 더 이상 병원 가고 약 먹는 것도 지쳐 오히려 약을 안 먹으면서 1년간 쉬었더니 몸이 좋아졌다는 말도 남겨주셨습니다. 이분이 가는 병원의 의사 선생님 한 분이라도 미리 환자가 어떤 약을 복용하고 있는지 체크를 해주었다면 이렇게 몸의 병이 더 심해지는 상황을 피했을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물론 먼저 환자에게 복용 중인 약을 물어봐주는 의사분들도 있습니다. 어떤 분은 여러 병원을 전전하다가 한 내과를 갔는데 거기에 계신 의사 선생님이 먹고 있는 약 다 가져오라고 하시고 머리를 싸매고 한참을 고민하시더니 다시 약을 세팅해 주셨다고 합니다. 그 중에는 중복된 약도 여러 개 있었고 개수가 엄청 많았습니다. 워낙 바빴기 때문에 간단하게 불편한 증상에 대해서만 약 처방을 내리고 끝낼 수도 있었는데 이런 수고스러움을 환자를 위해 선택하는 훌륭하신 의사 선생님도 계십니다. 하지만 이런 좋은 의사 선생님을 만나는 것은 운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건강을 운에 기대는 것보다 스스로 질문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어떤 분은 항상 약 처방받기 전에 의사 선생님께 질문부터 하고 약을 처방받는다고 합니다. 이처럼 먹고 있는 약들을 직접 보여주기도 하고 처방해주는 약을 지금 먹고 있는 약과 같이 먹어도 되는 것인지 중복되는 약은 없는지 항상 물어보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이 중 특히 다음 약제 2가지는 반드시 잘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첫 번째는 PPI로 불리는 위산억제제입니다. 이는 곧 속쓰림을 줄이고 위장관 출혈을 막기 위해 일반적으로 처방하고 있는 약입니다. 위산억제제는 각 병원마다 하나씩은 꼭 넣어주는 약 중 하나이기 때문에 반드시 중복으로 처방이 되지는 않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심지어 병원을 세 군데 방문했는데 이 세 군데 모두에서 똑같은 위산억제제를 처방받은 분도 계셨습니다. 이분은 똑같은 위산억제제 약을 3개나 먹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아픈 것을 낫게 해주는 약이라도 똑같은 것을 3개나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부작용이 생기지 않을 수 없게 됩니다. 특히나 위산분비 억제제인 PPI를 복용하면 사망 위험이 급증한다는 미국 연구팀의 경고가 나왔던 적이 있습니다. 특히 이것을 장기 복용할수록 위험이 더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약에 의한 부작용을 줄이기 위해서라도 먹고 있는 약이 있는 경우 그 약의 목록을 항상 진료하는 의사 선생님에게 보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대개 환자분들은 의사 선생님들이 그냥 약만 봐도 어떤 약인지 다 알 것이라 생각하지만 약 종류가 워낙 많기 때문에 실제로는 모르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이 경우 어떤 약인지 적혀있는 약봉투나 처방전을 가져가거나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 나온 건강이음 앱을 활용해서 의사 선생님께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건강이음 앱은 스마트폰에 직접 다운받아야 하는 것인데 자세한 이용 방법은 유튜브에 건강이음 앱 사용법이라고 검색 후 따라해보세요. 이렇게 내가 먹는 약은 내가 잘 알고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조심해야 할 약제는 항불안제와 수면제의 역할을 하는 벤조디아제핀입니다. 이 벤조디아제핀은 우울하고 잠 못 드는 노인들에게 처방되는 약 중 하나입니다. 이 약제는 특히 요양원에서도 자주 쓰이는 약제라고 합니다. 주로 불면증 치료에 자주 쓰이는데 65세 이상 노인 환자에게 장기작용 벤조디아제핀계 약제 처방률이 2016년 기준 전체 OECD 국가 중 우리나라가 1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만큼 우리나라에서 처방이 과도하게 이루어지는 약입니다. 특히나 노인이 벤조디아제핀계 약물을 오랜 기간 복용할 경우 치매 전 단계인 인지장애와 낙상사고 등의 부작용 발생 위험이 커진다고 합니다. 이 약도 중복으로 먹게 되면 부작용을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의사 선생님께 약이 중복되진 않는지 또 다른 중복된 약은 없는지 항상 먼저 복용 중인 약을 보여주는 습관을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듯 자기가 어떤 질환을 가지고 있는지 그에 따라 어떤 약을 먹고 있는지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거의 대부분은 아마 뭐가 어떤 약인지 모르고 주는 약은 다 드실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먹는 약이 어떤 약인지도 모르는데 내 몸속으로 들어온다는 사실이 무섭지 않으신가요? 이에 반드시 경각심을 가지고 우리는 어떤 효과를 가진 약이 내 몸속으로 들어오는 건지 반드시 스스로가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모든 의사 선생님이 복용 중인 약이 있는지 진료 전에 미리 물어보지 않습니다.
항상 병원에 방문하기 전에 이전에 받았던 처방전들을 챙겨서 이러이러한 약을 복용 중이라는 사실을 미리 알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추가적으로 제1정형외과 병원 김영택 원장님은 다음의 상황을 주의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바로 통증으로 처방하는 약 중에 신독성이나 간독성을 일으킬 수 있는 약들이 포함되는 경우입니다. 특히 통증과 염증 조절 목적으로 사용되는 스테로이드 주사나 경구제는 적합한 상황에 사용하면 아주 좋은 약이지만 장기간 노출되는 경우 만성질환을 유발할 수 있는 위험이 있는 약이라고 합니다. 때문에 이 경우 의사와 상의하여 주기적으로 혈액검사를 실시하고 지금 현재 상태에 맞추어 적절한 약을 처방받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이뿐 아니라 약이 잘못 처방되는 것도 주의해야 합니다. 실제 3년 전에 의사가 약을 잘못 처방한 것이 뉴스에 나왔던 적이 있었는데 이때 약을 잘못 처방한 것을 환자가 따졌더니 의사는 웃으면서 잘못 클릭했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사람 목숨이 달린 일에 웃으면서 말할 수 있다는 사실이 참으로 화가 나기도 합니다. 이처럼 의사도 실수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우리는 약의 정보를 더더욱 스스로가 잘 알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심지어 알러지가 있는 약이 있는지 확인하는 명부에 게보린을 먹지 못한다고 적었고 심지어 진료를 볼 때도 게보린 처방을 원치 않는다고도 말을 했는데 의사가 같은 게보린 계열의 약을 처방해서 먹은 뒤 쇼크가 와서 응급실로 실려갔다고 합니다. 이분은 다시 병원에 처방한 약을 들고 가서 항의를 했고 그 병원에서 전산 시스템을 나중에 확인해 보더니 자기네 측 실수라며 병원비는 받지 않겠다고 다음부턴 주의하겠다는 말만 들어야 했다고 합니다. 당시 처방을 했던 의사는 휴가를 가서 직접 따지지는 못했는데 이것이 굉장히 한이 된다는 글을 남겨주시기도 하셨습니다. 이렇게 부주의한 의사만이 아니라 환자의 고집으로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개 어떤 약 먹고 있는지 의사가 물어보면 그냥 약이나 지어달라고 역정을 내시는 어르신분들도 계십니다. 또한 어떤 분은 시어머님이 요실금 관련해서 약이 잘 안 듣는다고 근처 병원 또 가고 효과 없으면 다른 데 또 가고 그래서 그 약들을 마음대로 중복 복용하시는 게 고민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다 시어머니가 입맛 없고 가슴 벌렁거리고 잠을 잘 못 자고 게다가 위까지 아픈 증상이 생기게 됐다고 합니다.
결국 시어머니 고집을 겨우 꺾고 약 다 끊고 한 군데 병원 정하니 모든 증상이 정상화되었다고 글을 남겨주신 분도 계셨습니다. 이렇게 의사 선생님들과 환자분들이 잘 협조가 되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해외에서는 이런 약의 중복 복용 문제를 어떻게 대처할까요? 호주와 캐나다, 미국, 영국은 이미 포괄적인 약물관리 서비스가 제도화되었다고 합니다. 미국 MTM이 대표적인 제도입니다. 보통 환자 개개인마다 6개월에서 1년을 약력관리 주기로 정해 환자의 집이나 약국에서 서비스가 이루어지는 방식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의사와 약사가 검사 결과와 약력을 공유하는 시스템을 잘 갖추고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나라도 의사와 약사 간의 소통이 더욱 잘 이루어져야 합니다. 일본의 경우 단골 약사와 약국을 도입하여 환자를 관리하는 약사를 일원화하여 통합적인 약물 관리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즉, 한 명의 약사가 한 명의 환자의 복약 상황을 한 약국에서 정리해서 관리하는 시스템입니다. 뉴질랜드의 경우 병동의 약사가 상주하며 병동 환자의 모든 차트를 까보며 중복 처방 및 용량 조절, 투약 기간에 대해 다 이야기해 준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다제약물 관리 사업을 통해 약물 복용 문제에 대해 꾸준히 제도를 개선 중에 있지만 보완해야 할 점이 아직 많은 것이 현실입니다. 이렇듯 약은 잘 먹으면 몸에 좋지만 잘못 먹으면 오히려 병을 불러오게 됩니다. 내 몸 안에 무슨 약이 들어오는지도 잘 모르는 상태로 의사가 처방해주는 약만 먹는 것보다는 이제는 내가 먹는 약이 어떤 약인지 어떤 도움을 주는지 조금씩이라도 알아보려고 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 영상을 다 본 후에 지금 내가 복용 중인 약이 있다면 전부 꺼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처방전이나 약 봉투를 보며 중복되는 약은 없는지 살펴보고 잘 모르겠으면 근처 약국에 방문해 꼭 불필요한 약까지 복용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사실 약을 안 먹어도 되는 상황을 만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약을 자주 바꾸는 것보다는 평소의 생활 습관이나 식습관을 돌아보는 것도 신경 써주는 것이 좋은 방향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의 행복한 여생을 응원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